가자. Holy shit! 내 아이템! Holy shit! 비 그쳤다. 잠깐만, 저기 가서 또 drop을 해야 돼? 미친 거 아니야? 어, 뭐야? 이거는 진짜 짜증나서. 가자, 빨리. 내가 있던 곳으로. 이거 됐다. <clears throat> 뭐야? 언니를 준다며. 옆에 있는 상자를 확인해라. 아, 아니, 이것은 허니버 X칩 3개다. <clears throat> 그렇다. 허니버 X칩 중 제일 맛있는 3개의 과자지. 그리고 너와 나 그리고 너의 언니와 같이 먹을 거다. 니가 누군데? 니네 친구다. <clears throat> 아, 니네 동생 진짜 순진해. 원래 그래. 키키키. 근데 나 어떻게 집에 가? 우리 집 이사했으니까 세이브하고 굴뚝 거미줄로 dropper해. 이응 이응. 그냥 떨어져요. 컨트롤 안에서 살아요. Shit. 이딴 거 나도 필요 없어. 이딴 거 나도 필요 없어. 아, 괜찮아. <clears throat> 아, 떨어진당. 분명 컨트롤 안 해도 산다 했다. 앙, 떨어진다. 왜 안 떨어지지? 아, shit! 지금, 응? 뭐라고 써 있었던 거지?
우왕, 집이 매우 커졌네, 키키. 진짜 집이 좋아. 여기 살다니 꿈만 같아. 빨리 가야지. 문이 땅 그냥 웃겨. 키키. 언니 허니버 X칩 사왔는데 왜 친구 안 시키고 나 시킴? 속이기 쉽잖아. 아, 일단 허니버 X칩 주고 뒷마당 가서 카트를 타고 어디 가면 이벤트가 있을 거야. 규칙 잘 지켜야 돼. 알겠지? 응. 시계. 시계. 친구. 죽여! 허니버, 미안한데 나 아까 전에 그거 버렸어요. 죄송해요. 졸라 멘붕이요. 졸라 이 새끼들이 날 속여가지고. 가자! 띠띠띠띠띠따단. 띠띠띠띠띠따단. 이거 분명 양털이고 나무도 있으니까 잘 탈 거야. 이건 방해되는 거니까 없애버려. 물은 불에 방해되니까 없애버리는 거야. 누나, 그리고 누나 친구의 수면은 여기까지여다. 잘 가라. 어머니, 죄송해요. 아! 특별 이벤트가 준비되었어. 도망쳐! 좋은 생각 났다. 여기다 딱 하나 붙이고 여기다도 붙이고 됐어. 가자. 특별 이벤트야. 앙, 불이야! 여기 불났어요. 도망치자. 앙! <clears throat> 앙, 불이야. 앙, 잘 있어라. 하하하. 카트 여행을 떠나요. 왕, 졸라 재밌다.
아니, 잠깐만, 저건 뭐지? 아. 왕. 언제까지 가는 거지? 카트 너랑 나랑 시합이다. 아, 근데 맞다, 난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 되지. 너랑 나랑 시합이다. 내가 더 빨라. 오지마! <clears throat> 와. <coughs> 응, 좀 걸어야겠다. 폭파 후 그 뒤에 있는 bedrock 집으로 가. bedrock 집 문을 뒤에 있음. 가죽 입고 라이터를 TNT에 붙이고 bedrock 집으로 숨으세요. 항 도망쳐! 앙 렉 먹어. 도망칠 시간이 없잖아 이거. Holy shit, 나 이제 죽나봐. 아, 나 이제 죽나봐. Holy shit, 나 왜 이렇게 lag 먹지? END. 아, 이 뒤에 여기를 가라 했던 거구나. 내가 왜 이걸 못 봤지? 네, 어쨌든 이번 탈출 맵 클리어 했고, 자, 한번 거기를 가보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부질렀던 곳.
이요, 씨, 착륙. 와, 풀이야. 우리 집에 풀 났어요. 어머나, 이게 무슨 일이니? 네, 어쨌든 이번 탈출맵 칼리아 했고요. 네, 권호TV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, 이상 건우였습니다. 나가실 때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